처음에 왜 멀쩡한 회사를 관두고 문재인 후보와 함께한 거예요? 대통령과? 대통령 될 줄 알고?
저는 제가 다녔던 KBS라는 회사가 그렇게 좋은 곳이었다는 걸 나가고 나서 한 두 달쯤 지났는데 파천교를 건너다 보면 영등포 쪽에서 여의도 쪽으로 오다 보면 KBS 그 건물이 크게 보이더라고요. 그걸 보는 순간 되게 큰 회사였구나. <laughs> 내가 저길 왜 나왔을까. <laughs> 순간 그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지금도 그렇고요. 그리고 처음 그때 마음을 먹었을 때도 그렇고 추호의 흔들림이나 후회는 없었어요. 아, 예.
추워.
누구를 연상시키고 그러세요.
<laughs> 왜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제안을 받아들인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자원한 거예요?
아, 제안을 받았죠.
네.
예, 너무 좋은 회사였긴 했는데 거기에 있는데도 매일매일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약간 심장이 없는 상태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 느낌? 근데 제가 처음 아나운서가 됐을 때는 언론인이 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었는데 과연 나는 그러한 언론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나, 그리고 내 손에 쥐어진 마이크는 그런 역할을 해내고 있나라는 생각이 진짜 9년 내내 들더라고요. 그래서 늘 갈증이 있었는데 그 순간에 이제 당시 이제 문재인 대표님께서 손을 내밀어 주셨고, 근데도 결정을 바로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 회사에서 받는 월급으로 저희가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경제 생활을 하니까 네. <laughs> 옆에다 앉혀놓고 미안하네. 왜냐면 <laughs>
들어가실래요? <laughs>
이미 연애할 때부터 저는 마음을 먹었거든요. 남편의 꿈이 시인이고 내가 꿈이 아나운서면 둘 다 꿈을 이루면서 살자. 근데 다행히 아나운서는 돈이 되고 시인은 돈이 안 되네. 그러면은 아나운서 돈으로 살면 되지 뭐.
네.
거기에 맞춰서 살지 뭐. 이제 그 생각이었기 때문에 결혼 잘했죠?
자, 그러면 남편 버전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그 덕분에
그 덕분에.
제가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청춘 시절에 꿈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내가 평생 시를 쓰며 살겠다. 그게 첫 번째 꿈이었고, 내가 죽기 전에 멋진 사랑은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게 두 번째 꿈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한 사람이 나타나면서 이 두 개의 꿈이 다 이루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듣고 싶지 않고요. <laughs>
처음 제안 받으셔서 만나고 고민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 어느 대목이 제일 고민이 되던가요?
고민했죠.
일단 수입도 고민이 되는 거고. 네.
그렇죠.
네.
고민됐죠. 그리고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 그리고 정치 영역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기는 할까 하는 고민이 사실 많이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남편이 제안을 이쪽이 먼저 전화를 받았어요. 미안했는지 저한테 바로 전화를 못하고 여기에다가 전화를 해서 여차저차 하니 고민정 씨에게 좀 전해주십시오 했는데 저한테 며칠 동안 얘기를 안 했어요.
아니, 수입이 없어지니까. <laughs>
저라는 산을 넘어야 가능하다고 생각했겠죠.
되게 멋진 말 많이 한다.
시인이잖아요.
네.
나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고, 왜냐하면 정치는 싸움의 영역이라는 생각이 강했어요. 그리고 뭔가 쟁취해야 되는 곳이고. 근데 나는 그러한 캐릭터도 아니고 그러한 일을 해보지 않았는데 나를 왜 부를까? 내가 필요하기는 할까? 하던 고민을 하던 찰나에 오히려 그때 남편이 얘기하더라고요. 왜 그런 고정관념을 갖느냐. 정치라는 영역이 꼭 그렇게 싸움만 있는 것은 아니다. 정치로 인해서 사람을 위로해 주는 것도 필요하고 행복을 주는 것도 필요하지 않겠는가. 당신은 늘 방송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했으니 그걸 그대로 그 안에서 한다면 오히려 새로운 영역의 무언가가 만들어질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저한테 연락하신 분이 탁모, 예.
탁현민이요? 네. 교수의 자질에는 한참 부족하죠. 네. 네. 책을 쓰면 나무가 불쌍하고. <laughs>
그분한테 이제 연락을 받았는데 얘기를 하고 이제 며칠 동안 얘기를 안 했죠.
네.
근데 그 전에도 작년 여름엔가 한번 언뜻 운을 띄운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이제 말도 안 된다는 얘기를 했었고,
두 분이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셨나요?
예. 왜?
네네네, 만났죠.
같이 만났죠.
같이.
결정적인 게 뭐예요? 결정적인 게.
왜 보냈어요, 나를?
그러니까, 결정적인 거.
그 험한 곳에.
그래, 가자! 이렇게 한 결정.
떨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이 흔들리는구나라는 느낌.
아, 그런 제안을 받은 순간, 예.
예, 그 얘기를 이제 전해주는 순간 이 친구가 눈동자가 흔들리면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예.
눈동자가 흔들려?
아, 이거 해야 되는 거구나.
예. 눈동자 흔들어 보세요, 한번. <laughs> 그런데,
그런데 이제 이 친구가 가면 이제 경제적인 게 좀 어려우니까 저는 그랬어요.
예.
대출 받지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퇴직금이 있다는 생각을 미처 못했는데,
퇴직금이라는 좋은 제도가. 근데 그마저도 중간 정산을 한번 해가지고 얼마 안 되더라고요. 근데 한 넉 달은 버티겠더라고요.
이제 어떻게 해요? 넉 달이 끝나고, 예.
이제 거의 다 썼어요. 이제 한 한 달치 정도만 남아있는데 지금 전화를 못 받고 있어요.
전화 받으셨어요, 혹시?
<laughs>
이게 최종적인 결정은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 하자 이 결정이 어떻게 난 거예요?
그래 하자 이거는 문재인 당시 이제 대표님을 만나고 나서였죠.
예. 왜?
만나기 전까지는 내가 그 영역을 할 수 있을까?
예.
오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 사람이 내 인생을 걸 만큼 진짜 대단한 사람인지를 확인하고 싶었어요.
예.
저의 모든 것, 우리 가족 네 사람의 모든 걸 걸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딱 만났는데요. 만나고 진짜 몇 분 얘기 안 하고 홀딱 반해버린 거죠.
얼굴에 또 넘어갔구만.
얼굴 하나 하고 끔뻑끔뻑.
그러니까
얘기를 한 2시간 정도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처음엔 바쁜 분이니까 할 말만 하고 한 30분 안에 일어나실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한 2시간을 계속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참 고마웠고, 그리고 자리 약속을 안 하시더라고요. 내가 당신이 나의 손을 잡아주면 어떤 자리를 주겠다. 아니면
거기에 많이 당했어요, 사람들이.
거기에 또 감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자리를 안 줘서. 만약에 자리를 저에게 약속을 했더라면 되게 실망했을 것 같아요. 저는 시인을 선택한 여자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돈이라는 것과 거리가 먼 사람이죠.
돈은 안 밝혀도 명예와 권력을 밝힐 수는 있잖아요.
권력은 아니고 명예,
얼굴을 밝힐 수도 있죠, 얼굴.
얼굴, 그렇죠, 그렇죠.
저는
네. 부인을 못하겠네.
그러니까 아니, 남편분은 그러면 당시 문재인 후보의 어떤 말에 넘어간 거예요? 같이 넘어간 거 아니에요, 지금?
대부분의 그 정치인들은 약간 그 드센 기와 어떤 권위와 이런 것들이 많이 느낄 수 있는데 그분은 전혀 그렇지 않으셨어요.
네.
그래서 그게 참 좋았고,
진짜 존경할 만한 어른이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 정치인을 떠나서 대통령을 떠나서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에 있다니, 그리고 이런 사람을 내가 만날 수 있다니, 그것만으로도 참 흥분됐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계속 TV조선 분위기로 갑시다.
혹시 안철수 후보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양강구도가 되는 그 언저리에는 어떤 심정 혹은 뭐 후보의 변화 혹은 뭐 그런 걸 읽을 수 있었어요?
그때가 딱 경선 끝나자마자였거든요.
예.
저뿐 아니라 이제 캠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되게 조바심 냈었어요.
당황했잖아. 그렇죠.
그러면서 나중에서야 어떤 어른이 그러더라고요. 고민정 씨 그때 엄청 긴장했지? 그래서 어떻게 알았어요? 그랬더니 평상시에는 SNS에 하루에 하나 올릴까 말까 하더니 그날은 막 열댓 개씩 계속 올리더라는 거예요. 저도 급했던 거죠. 빨리 이 사람을 더 알려야 되고 빨리 지지해달라고 사람들을 채근을 하고 싶고, 저뿐 아니라 모두가 그랬는데 그때 유일하게 묵묵하게 그냥 한 길을 갔던 거는 후보 본인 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 양반은 그런 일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요.
아니, 근데 그게 되게 듬직했어요. 이 사람은 믿어도 되겠구나 하는 마음. 오히려 본인이 흔들릴 줄 알았는데 흔들리는 주위에 있는 모두를 다 끌고 가시더라고요.
사람이 좀 둔해요. <laughs> 유세를 같이 해본 분 중에 누가 제일 잘하던가요?
저는 박주민 의원이 그 전에 이제 화면으로 봤을 때의 이미지와 너무 다르더라고요. 말을 너무 잘하세요.
한번
그 전에는 좀 찌질해 보였나요?
평상시 말도 좀 천천히 어눌하게 해요. 물론 무대에서도 잘하지만. 근데 그 양반의 진가는 법정에서 저희가 국민참여 재판을 했거든요. 제가 깜짝 놀란 게 그때 너무 잘하는 거예요. 갑자기 영화에 나오는 우리가 엄청나게 반전을 일으키는 변호사들 있잖아요. 조근조근 얘기하다가 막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하면서 막 그래서 저 사람이 나중에 훌륭한 사람이 될지도 모른다.
관계를 잘 만들어야겠다.
그러니까요.
네. 아니, 이게 좌중을 압도하는 그게 있어요. 할 줄 아세요.
조근조근 하다가 목소리 확 높아지고 자기 스스로 흥분해가지고 흥분했는데도 말은 주어 수로가 딱딱 맞아요.
이번에 사실 투표율이 80%가 넘으면 공약 하나 거셨거든요. 입수하신다고.
홍제천에 들어가겠다고 그랬었죠.
예.
예.
그걸 보고 싶었는데.
근데 이제 뭐 그런 공약에 넘어가지는 않죠, 사람들이. 그게 뭐라고, 저거. 그냥 빠져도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앞으로 먹고 살 그 방법이 없는 거네요, 현재?
어떻게든 되겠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고, 그리고 저도 이제 글 쓰기도 하고, 이 사람도 글 쓰고, 또 강의를 할 수도 있고, 또 방송을 다시 할 수도 있고요.
국민의당은 앞으로 어떻게 합니까?
네?
제가 갑자기 이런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혹시 정치 일반에도 관심이 있나? 판세를 읽고, 정치인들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뭐 관심이 없으면 관심이 없다고 해도 되는데, 예, 본인이 보기에 꼭 국민의당이 아니어도 뭐 다른 당을 물어볼 수도 있는데, 그냥 예를 들어서 물어본 거예요.
국민의당은 어떻게 될 것인가? 네. 이번에 사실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곳이 그곳이죠.
예.
왜냐하면 호남에서 거의 더블 스코어 이상으로 민주당이 승리를 했잖아요. 사실 초반에도 그렇고 중반 경선 때도 그렇고 늘 호남을 공을 들였던 이유가 과연 그 국민의당이 가지고 있는 그 영역을 민주당이 부서뜨릴 수 있을까? 그리고 문재인 후보가 가지고 있는 그 반문 정서, 호남에 흐르고 있는 그걸 깨뜨릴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늘 많이 했고, 그래서 사모님이 호남으로 6개월 동안 계속 다니셨죠. 호남 바닥 민심을 보기 위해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안심할 수 없었던 게 봐야 아니까. 겉으로 말하는 것과 실제로 행동하는 건 다를 수 있으니까. 근데 저는 그 호남의 그 득표율을 보고 정말 너무 큰 감동이었고 동시에 그쪽 국민의당에서는 멘붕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기반이 호남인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불어서 이번 대선이 물론 이제 과반이 넘기를 바랬던 마음은 저가 참 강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지지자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지만 저는 이 41% 넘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성과라고 보는 게 다자구도였잖아요. 양자구도가 아니고. 다자구도 속에서 한 번도 연합을 안 했고 매번 이 진보 진영에서는 연합을 했었죠. 근데 연합 없이 독자적으로 그 지지율을 끝까지 이어가서 승리까지 갔다는 것은 대단한 결과라고 보고 이번 투표는 소신 투표를 했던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더더욱 그래서 지금의 이 41%라는 건 수치로는 그렇지만 의미로 따졌을 때는 한 60%의 득표를 가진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글도 쓰셨어요. 제가 성함도 한번 안 들려요. 조기영 씨, 남편분 조기영, 시인 조기영. 예. 당신을 문재인에게 보내며 이런 글을 썼어요. 제가 읽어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이유를 잘 몰랐던 것 같더라고요. 얼굴 때문에 간 건데. <laughs> 근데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기서 당신은 이제 고민정 대변인이죠. 당신이랑 비슷한 느낌을 가진 한 남자를 만났어. 여기서 한 남자가 문재인 대통령인 거죠. 요걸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왜 비슷한 느낌이라고 했는지.
저희가 연애가 한 6년 반 정도 됐거든요.
예.
근데
그런데도 안 헤어졌어요?
연애가 길었는데 보니까 여기는 이제 아나운서 합격하고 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버리지 않았을 때.
예. 근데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합격하셨고 그랬는데 사법고시 합격하시고도 연애 기간이 그분께서도 저희랑 비슷하시더라고요.
와이프 애인을 버리지 않았다고?
뭐 그런 의미.
거기서 감정이입이 된 거예요? <laughs> 그런 얄팍한? <laughs>
근데 이제 그런 면이 있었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저도 저희 가족이나 제 주변을 좀 관리하며 살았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분은 굉장히 높은 수준의 관리를 하고 사셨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어떤 의미에서 관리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분의 삶 자체가 주변 뭐 들어보지는 못했지만 여사님, 아드님, 따님 모두 엄격하게 관리를 하면서 살았다고 생각해요. 그 과정들이 본인은 아무런 스트레스가 없는데 가족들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뭐, 네.
아내로부터 받은 스트레스. 그거에도 감정이 되고.
<laughs> 뭐 그런 여러 부분에서 좀 많이 비슷하다라는 느낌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조국 교수가 민정수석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그게 이게 상징하는 바가 많은 분석들이 나오고 있지만 마음은 다 똑같은 것처럼 검찰 개혁을 제대로 해내겠다는 걸 조국 교수의 내정으로 내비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청와대에서 연락이 안 오면, <laughs>
이 자리? 그냥, 이 자리 말고 여기 옆에다가 하나 보조의자 하나 더.
아니,
심심하실 때 제가 춤춘 거 혹시 보셨나요? 저 춤 진짜 못 추거든요. 보셨다시피. 근데 여러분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가끔 나타나서 춤추기 이런 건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뭐, 여러 가지 포지션을 생각해 볼게요, 제가. <laughs> 자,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매일매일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약간 심장이 없는 상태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 느낌? 근데 제가 처음 아나운서가 됐을 때는 언론인이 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었는데, 과연 나는 그러한 언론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나, 그리고 내 손에 쥐어진 마이크는 그런 역할을 해내고 있나라는 생각이 진짜 9년 내내 들더라고요. 그래서 늘 갈증이 있었는데 그 순간에 이제 당시 이제 문재인 대표님께서 손을 내밀어 주셨고, 근데도 결정을 바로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 회사에서 받는 월급으로 저희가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경제 생활을 하니까, 네. <laughs> 옆에다 앉혀놓고 미안하네. 왜냐면 <laughs>
들어가실래요? <laughs>
이미 연애할 때부터 저는 마음을 먹었거든요. 남편의 꿈이 시인이고 내가 꿈이 아나운서.
예, 어느 대목이 제일 고민이 되던가요?
일단 수입도 고민이 되는 거고. 네.
그렇죠.
네.
고민됐죠. 그리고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 그리고 정치 영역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기는 할까 하는 고민이 사실 많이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남편이 제안을 이쪽이 먼저 전화를 받았어요. 미안했는지 저한테 바로 전화 못하고 여기에다가 전화를 해서 여차저차 하니 고민정 씨에게 좀 전해주십시오 했는데 저한테 며칠 동안 얘기를 안 했어요.
수입이 없어지니까. <laughs>
저라는 산을 넘어야 가능하다고 생각했겠죠.
되게 멋진 말 많이 한다.
시인이잖아요.
네.
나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고, 왜냐하면 정치는 싸움의 영역이라는 생각이 강했어요. 그리고 뭔가 쟁취해야 되는 곳이고. 근데 나는 그러한 캐릭터도 아니고 그러한 일을 해보지 않았는데 나를 왜 부를까? 내가 필요하기는 할까? 하던 고민을 하던 찰나에 오히려 그때 남편이 얘기하더라고요.
왜 그런 고정관념을 갖느냐. 정치라는 영역이 꼭 그렇게 싸움만 있는 것은 아니다. 정치로 인해서 사람을 위로해 주는 것도 필요하고 행복을 주는 것도 필요하지 않겠는가. 당신은 늘 방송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했으니 그걸 그대로 그 안에서 한다면 오히려 새로운 영역의 무언가가 만들어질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저한테 연락하신 분이 탁모, 예.
탁현민이요? 예. 교수의 자질에는 한참 부족하죠. 예. 예. 책을 쓰면 나무가 불쌍하고. <laughs>
그분한테 이제 연락을 받았는데 얘기를 하고 이제 며칠 동안 얘기를 안 했죠.
예.
근데 그 전에도 작년 여름엔가 한번 언뜻 운을 띄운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이제 말도 안 된다는 얘기를 했었고,
둘 다 꿈을 이루면서 살자. 근데 다행히 아나운서는 돈이 되고 시인은 돈이 안 되네. 그러면은 아나운서 돈으로 살면 되지 뭐.
예.
거기에 맞춰서 살지 뭐. 이제 그 생각이었기 때문에 결혼 잘했죠?
자, 그러면 남편 버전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그 덕분에
그 덕분에
제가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청춘 시절에 꿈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내가 평생 시를 쓰며 살겠다. 그게 첫 번째 꿈이었고, 내가 죽기 전에 멋진 사랑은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게 두 번째 꿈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한 사람이 나타나면서 이 두 개의 꿈이 다 이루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듣고 싶지 않고요. <laughs>
처음 제안 받으셔서 만나고 고민하셨을 거 아니에요?
고민했죠.
처음에 왜 멀쩡한 회사를 관두고 문재인 후보와 함께한 거예요? 대통령과? 대통령 될 줄 알고?
저는 제가 다녔던 KBS라는 회사가 그렇게 좋은 곳이었다는 걸 나가고 나서 한 두 달쯤 지났는데 파천교를 건너다 보면 영등포 쪽에서 여의도 쪽으로 오다 보면 KBS 그 건물이 크게 보이더라고요. 그걸 보는 순간 되게 큰 회사였구나. <laughs> 내가 저길 왜 나왔을까. <laughs> 순간 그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지금도 그렇고요. 그리고 처음 그때 마음을 먹었을 때도 그렇고 추호의 흔들림이나 후회는 없었어요. 아, 예.
그렇죠.
누구를 연상시키고 그러세요.
<laughs> 왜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제안을 받아들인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자원한 거예요?
아, 제안을 받았죠.
네.
예, 너무 좋은 회사였긴 했는데 거기에 있는데도 매일